요한계시록 구 장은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부는 나팔 중에 다섯 번째 천사가 부는 나팔 소리와 함께 시작합니다. 이는 요한계시록 팔 장 십삼 절에서 독수리가 공중에 날아가며 화, 화, 화가 있으리로다 라고 말한 이 땅에 남아있는 강력한 세 가지의 재앙 중에 하나가 시작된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천사가 다섯째 나팔을 불 때 하늘에서 별 하나가 땅에 떨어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별은 천사를 의미하는데 이 별이 무저갱을 열 수 있는 열쇠를 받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무저갱의 문자적인 뜻은 바닥이 없는 구덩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예수님께서 거라사인의 땅에 들어가 귀신 들린 사람을 치유하실 때 그 귀신들이 예수님께 자기를 무저갱으로 들어가지 말도록 간구하시는 상황이 있습니다. 또한 로마서 십 장 칠 절에서 사도 바울은 무저갱으로 내려가겠느냐라는 표현을 사용하는데 이것으로 보아 무저갱이라는 것은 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저 아래에 있는 곳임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은 귀신을 가두는 감옥을 말하기도 하며 또한 음부의 지하 세계를 의미할 때 이 무저갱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천사가 열쇠로 무저갱을 열었을 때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았고 그 연기로 인하여 해와 공기가 어두워졌습니다. 그리고 그 연기 가운데로 황충들이 땅 위로 올라오는데 마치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합니다. 이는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 언급된 하나님께 인침을 받은 하나님의 종들과 대조되는 사람들, 그들을 말합니다. 그들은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육에서 십칠 절에 있는 이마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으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지 못하고 멸망의 길을 선택하는 자들과 결이 같습니다. 황충의 모양은 전쟁을 위한 말들 같고 사람 얼굴 같고 여자의 머리털 같고 사자의 이빨 같으며 철 호심경이 있고 전갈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습니다. 그 꼬리에는 다섯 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 괴롭게 함과 같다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그 괴로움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사람들이 스스로 죽기를 구하지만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합니다. 죽지 않고 계속 고통을 당하는 거죠. 이들에게 왕이 있는데 무저갱의 사자, 히브리어로는 아바돈, 헬라어로는 아볼루온이라고 말합니다. 첫 번째 화가 지나갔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이후에 두 개의 화, 화가 더 남아 있습니다. 그 둘 중에 하나인 여섯째 천사의 나팔 심판은 하나님 앞 금 제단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십삼 절을 보면 제단의 네 뿔에서 한 음성이 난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는 요한계시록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제단 아래에서 순교당한 자들의 호소라는 표현과 팔 장 삼 절에서 오 절에 보좌 앞 금 제단 혹은 제단에 불을 담아 등의 말씀과 비추어 볼 때 이 땅에서 구원을 바라는 성도들의 기도에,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십오 절에 등장하는 네 천사들은 성도들을 박해했던 사람들의 삼분의 일을 그년 월 일 시에 이르러 죽이기로 준비된 자들입니다. 그 마병대의 수가 이만만인데 이것은 헤아릴 수 없이 많은 군사의 수를 의미합니다. 또한 마병대를 끄는 말의 입에서 불과 연기와 유황은 세 가지, 유황의 세 가지 재앙이 나오는데 이 세 가지 재앙으로 사람의 삼분의 일이 죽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삼분의 일의 사람의 수가 죽어나감에도 불구하고 죽지 않고 살아남은 사람들이 그 죽은 자들을 보고서도 돌이키지 않고 하나님께로 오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여러 귀신과 또는 보거나 듣거나 다니거나 하지 못하는 금, 은, 동과 목석의 우상에게 절하고 또 살인과 복술과 음행과 도둑질을 스스로 회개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당신의 아들을 통해 확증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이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을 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통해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고 죄에 대하여 경계함과 동시에 이 땅에 반드시 임할 하나님의 심판과 그 심판 사이를 거닐고 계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저 세상을 향하여 전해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그 일을 누가 하는가? 바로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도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아름답고 복된 발이 되어 하나님의 심판에 그들이 머물러 있지 않기를 이 생명의 길, 이 소망의 길로 그들을 인도할 수 있는 귀한 한날로 살아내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